할렐루야. 2월 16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눈 소식도 있고 한파주의보가 있습니다. 또 다니실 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또 추위에 또 각별히 건강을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불의한 헤롯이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 세례 요한을 죽이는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 보면 자기 신하들과 이야기를 하는데 이는 자기가 죽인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1절에 보면 이 분봉왕 헤롯은 누구냐 하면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죠. 그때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2세 미만의 영아들을 학살했던 대헤롯의 아들입니다. 대헤롯은 왜 대헤롯이냐면 이제 헤롯 왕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유명하고 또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고 해서 대헤롯인데, 이 대헤롯의 아들들이 이제 그 아버지가 죽고 나서 로마 황제가 유대 나라를 이렇게 나누어서 아들들에게 맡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봉왕 헤롯은 누구를 말하냐면 헤롯 안티파스를 말합니다. 헤롯 아켈라오, 헤롯 빌립 이런 헤롯의 그 대헤롯의 아들들이 그 이스라엘을 나누어서 분봉왕으로 통치하면서 로마 황제가 관리도 하고 경쟁도 시키고 있었던 거죠. 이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아 베레아 지방을 통치하던 사람들입니다. 왕입니다. 이 헤롯이, 이 분봉왕 헤롯이 자기가 불의한 일을 행했는데 이것을 세례 요한이 지적하니까 이제 죽이는 내용이죠. 세례 요한이 무엇을 지적했냐면 3절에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이 분봉왕 헤롯 아켈라오가 배다른 동생 헤롯 빌립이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배다른 동생인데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이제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본부인이 있었습니다. 조강지처는 아라비아의 그 아레다 왕의 공주였는데 자기 조강지처를 쫓아내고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랑 재혼을 합니다. 이제 역사가들은 헤로디아가 유혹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 헤롯 가문이 아주 복잡한데 그 아버지 대헤롯이 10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10명의 부인이 있었고요. 또 10명 이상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막 권력의 암투를 벌이면서 서로 죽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다가 남은 아들들이 이 헤롯 안티파스, 헤롯 아켈라오, 헤롯 빌립인데 이 헤로디아도 어떻게 보면 이제 대헤롯의 손녀입니다. 막 결혼을 10명의 부인이 있고 이게 2대 3대로 내려가면서 막 근친도 있고 이러면서 아주 가계가 복잡한 집안인데, 그러니까 이 헤로디아가 대헤롯의 손녀라면 지금 결혼한 그 전 남편 헤롯 빌립은 그 헤로디아의 숙부입니다. 그리고 현 남편은 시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카가 숙부랑 시숙과 결혼을 하는 아주 이제 좀 조카, 그렇죠. 복잡한 그런 근친 결혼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4절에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더니, 이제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고 이제 그를 잡아서 감옥에 가둡니다. 그런데 5절에 보면 그를 선지자로 여겨서 그를 두려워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일말의 양심이 있는 거죠. 두려워한다는 것은. 마가복음에 보면 헤롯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겨서 그의 말을 이제 그를 싫어하면서도 그의 말을 이제 마음에 새겼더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의로운 자를 싫어하지만 그러나 의로운 자의 말은 불의한 자의 양심을 찌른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세 가지죠. 첫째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제 그 길을 닦는 소리로 온 분이고, 두 번째는 회개의 물세례를 전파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에 회개의 물세례로 백성을 깨끗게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성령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렇게 회개를 선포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회의 불의와 권력의 부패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항하고 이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10명의 부인이 있었고 10명 넘는 자녀들이 있고 수십 년 동안 대대로 왕을 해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헤롯이 행복한 사람인가? 5절에 보면 그는 두려워했다 했습니다. 죄책감이 계속 그를 누르는 것입니다. 아니면 여러분, 짧은 인생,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불꽃처럼 타다가 이제 이 땅에서 순교한 거죠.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고 회개를 선포하며 이 땅의 불의와 부패에 대항하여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다가 이렇게 돌아가신 순교한 세례요한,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요즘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불의해도 눈 감아줬습니다. 불의해도 공부 잘하면 눈 감아줬어요. 불의해도 여러분 실력 있으면 눈 감아줬습니다. 불의해도 그 사람이 권력자면 눈 감아줬습니다. 여러분, 불의해도 그 사람이 부자면 눈 감아줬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런 말이 나왔겠습니까? 무전유죄, 유전무죄다. 돈 있는 사람은 이제 다시 말하면 관용을 받고 용서받고, 돈 없는 사람은 작은 죄에도 감옥에 가는 거죠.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권사님들 세대도 그럴 것이고, 저희 때까지만 해도 맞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학교에서 맞고 군대 가서 맞고, 지금 생각해 보면 친구들도 서로 때리고 왜 그렇게 거친 시대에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학교에서 성적 떨어지면, 평균 떨어지면 1점에 한 대씩 맞고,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웃긴 거죠. 애들이 줄줄이 복도에 쫙 줄 서서 선생님한테 맞으러 나오는 거예요. 그 선생님한테 너희들 때문에 평균 떨어졌다고 칠판에 엎드리면 떨어진 대로 맞고 들어가고 자기 순서 되면 맞고 들어가고, 이게 교육 현장에서 일상으로 벌어지던 일이었습니다. 군대에서도 맞고, 집에서도 맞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인격적인 데서 자랐고 그런 거친 환경 속에서 살았던 시대인데 그걸 또 당연스럽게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요즘 배구계에 쌍둥이 여자 스타들이 있는데 학창 시절에 운동하면서 친구들을 운동 좀 못한다고 자기 친구들을 괴롭히고 때리고 협박하고 부모를 모욕하고, 자기들은 실력이 있으니까 학교에서도 그래도 인정받고 그래도 선수로 발탁되고 대표 선수가 되고 국가대표가 되고 연봉을 수억씩 받고, 근데 그 아이들은 실력이 좀 떨어진다고 실력 잘하는 아이들한테 치여서 협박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실력이 좋으니까 코치다 선생님들도 다 알고도 눈 감아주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이제 중간에 탈락하고, 그러다가 요즘 이걸 이제 인터넷에 터트리면서 이 아이들이 사과를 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국가대표 영구 제명, 선수 무기한 정지, 앞으로 배구계에서 지금 퇴출입니다. 퇴출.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 불의함으로 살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과거는 불의해도 워낙 먹고 사는 게 어렵다 보니까 불의해도 운동 잘하면, 불의해도 공부 잘하면, 불의해도 실력 있으면, 불의해도 돈 많으면 그냥 이해를 해줬습니다. 그래도 너가 우리 집안을 일으킨다. 그래도 너가 국가를 빛냈다. 그래도 네가 우리나라를 세웠다. 그런데 이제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시대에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우리 성도들도 오늘 말씀에 보면 헤롯 가문을 보면 가정사가 아주 복잡합니다.
막 근친에 결혼에 재혼에 동생을 부인을 빼앗고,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조금 더 가난해도, 여러분 조금 더 무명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좀 그래도 발 뻗고 살고 발 뻗고 자야지. 여러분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고 사람들에게 불의한 사람, 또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으로서 우리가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평생을 사는 것이 무엇이 더 합당한 인생이고 무엇이 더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이냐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과거에는 그러한 시대에 살았고 과거에는 우리가 그러한 것을 용납받았다 할지라도 이제는 여러분 이것을 돌이켜야 될 때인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이제 이 대헤롯이 헤롯을 죽이려고 이제 감옥에 가두었는데 자기 생일이 되었습니다. 헤로디아의 딸, 그러니까 재혼한 부인의 딸인데 친딸은 아닙니다. 살로메인데 어떻게 보면 자기 조카입니다. 먼저 자기 동생 헤롯 빌립과 결혼해서 낳은 자기 조카입니다. 그 딸이에요. 이 딸이 이제 생일 잔치에서 춤을 추어서 헤롯을 기쁘게 하니까 헤롯이 맹세합니다. 야, 너 참 예쁘다. 내 생일 잔치에 이렇게 나를 축하해 줘서 기쁘게 해주니 내가 너 원하는 대로 달라는 대로 주겠다라고 맹세를 합니다. 8절에 보니까 이 딸이 자기 어머니에게 묻습니다. 엄마, 나를 뭘 내가 달라고 할까? 그랬더니 8절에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내게 주소서 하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참수하고 그 목을 쟁반에 얹어 달라는 거예요. 소반에 얹어서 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헤로디아도 자기의 불의를 지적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의한 자기의 삶을 지적하니까 이것이 싫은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왜 배척을 당하셨습니까? 세상이 어둠에 쌓여 있는데 그 빛이 자기 백성 가운데 오매 그 세상, 자기 백성이 빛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불의가 드러날까봐 거절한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이 이야기를 듣고 왕이 근심합니다. 여러분, 근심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아직 일말의 양심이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회개할 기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양심이 살아있을 때 여러분 그 양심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에이, 눈 딱 감어, 눈 딱 감어, 뭐 이번 한 번이야, 뭐 남들 다 그렇게 사는데 뭐 내가 양심 지킨다고 나한테 뭐 이득 되는 거 있어? 이러면서 눈을 딱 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점점 양심이 이렇게 둔해지는 거예요. 화인 맞은 양심이라 그러잖아요. 불에 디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뜨겁지만 나중에 그 딘 것이 이제 감각이 없어지죠. 그 굳은 살이 배기고 이제 심하게 디면 이제 자기 살이 아니게 되는 거죠. 양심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받고 또 자기 양심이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 양심의 찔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것을 무시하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아마 대부분 두 가지 때문일 것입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믿는 사람이건 안 믿는 사람이건 돈 때문에 양심을 저버리고 또 인륜을 저버리고 또 신앙을 저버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것도 자기 욕심이죠. 자기 죄 때문에, 쾌락 때문에, 자기의 즐거움 때문에, 자기의 욕망 때문에 양심도 저버리고 또 신앙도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심이 그나마 근심한다는 것은 아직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9절에 보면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그 목을 치라라고 명합니다. 그놈의 체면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내가 왕인데, 왕이 맹세를 했는데, 또 그 앉아있는 사람들이 아니 모든 걸 다 줄 것처럼 얘기하다가 세례 요한의 목은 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여러분, 타인의 시선으로 살면 지옥입니다. 여러분, 자존심 때문에 양심을 저버리면 여러분 불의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본디오 빌라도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기 자존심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군중들의 요구 때문에 빌라도가 예수님을 무죄하다고 판단하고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헤롯도 세례 요한이 선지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을 듣고 근심을 했지만 그러나 그의 목을 달라는 그 살로메의 요구에 자기 자존심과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자기 체면 때문에 그 목을 내어주라 라고 말합니다. 결국 사람을 보내어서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가져다 줍니다.
12절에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께 아뢰니라. 이렇게 요한은 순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끝날 사건이지만 어떻게 될까요? 역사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는 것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셨다. 헤롯 왕이 자기 부인과의 불의한 결혼을 감추려고, 그리고 선지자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다. 이게 기록에 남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를 이렇게 보시면 조선왕조실록이라든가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보면 역사가 다 평가하는 것입니다. 자기 왕위를 유지하려고, 자기 권력을 유지하려고 군대를 동원하고 백성을 폭도로 몰고, 그리고 총으로 칼로 진압하고, 여러분 다 역사의 기록에 남는 것입니다. 그 삶에서는 어떻게 처벌을 안 받고 살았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걸 부러워해서도 안 되고 그걸 두둔해서도 안 됩니다. 역사 앞에서 우리가 기록이 남는다는 걸 아셔야 되는 거죠. 아까 말했듯이 그 배구선수 쌍둥이 자매는 이 땅에서 심판을 받았어요. 20대에 벌써 선수 생명이 끝나버렸어요. 얼굴이 만천하에 공개되고, 부끄러워서 여러분 어떻게 살겠습니까? 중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일이라고 했지만 자기 친구들한테 칼로 협박하고 괴롭히고, 이제는 남을 괴롭히고는 살 수 있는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여러분, 우리 가정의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은 우리 교회의 역사에 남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가는 우리 교회 일람표에 간단하게 한두 줄 기록되지만 우리의 후세의 신앙생활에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다. 또 우리 가정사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기억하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심판을 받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행복한 사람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또 우리의 양심 앞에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참으로 세례 요한, 선지자 세례 요한, 여인이 낳은 사람 중에 이보다 큰 자가 없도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였던 선지자 세례 요한을 불의한 헤롯 왕이, 그리고 불의한 그의 아내와 그리고 불의한 그의 딸, 불의한 사람들이 의로운 세례 요한의 목을 벱니다. 그러나 역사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에 누가 불의한지 누가 의로운지, 그리고 누가 근심하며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산 사람인지, 누가 하나님 나라와 공의를 선포하다가 자기의 목숨을 불사르며 하나님 앞에서 산 사람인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작은 역사이고 또 우리의 인생이 모여서 또 우리 가정의 역사를 이루고 또 우리 교회의 역사를 이루고 이러한 사람들의 삶이 모여서 우리 나라의 역사를 이루고 이 땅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작은 우리의 삶을 때로는 작은 이익 때문에 또 작은 욕심 때문에 작은 욕망 때문에 우리가 양심을 저버리고 말씀을 저버리고 우리가 잠시의 이익과 잠시의 쾌락을 위해서 불의한 삶을 선택하지만 남아있는 것은 우리에게 괴로움이요, 근심이요, 죄책감이요, 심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의 심판을 당하고 최종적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용서함을 받는 삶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제 거듭났으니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부르심에 받은 그리스도와 합한 성도의 새로운 삶으로 오늘도 믿음을 지키고 말씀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